중국 광둥성에서 수출 관련 업무에 종사하고 있는 환희진 이십사 씨는 최근 홍콩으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는 중국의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인 샤오홍슈를 샅샅이 뒤져 유명 관광지로 떠오르고 있는 케네디타운 인근의 해변을 방문했습니다. 이곳은 몇 해 전까지만 해도 여행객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바닷가 인근의 조용한 동네에 불과했습니다. 그간 환 씨는 매년 화장품을 사모으기 위해 홍콩을 방문했지만 올해만큼은 지갑을 닫기로 했습니다. 대신 에스엔에스 업로드를 위해 여행 일정의 대부분을 관광지에서 기념 영상을 촬영하는 데 치중했습니다. 환 씨처럼 최근 중국의 엠지 밀레니얼 Z세대 사이에서는 이른바 다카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다카는 중국어로 직역하면 카드를 찍는다는 뜻인데요. 기존에는 직장인들이 출퇴근 시 출입카드를 찍는 행위를 뜻하는 말로 쓰여왔습니다. 그러나 몇 년 사이 다카는 다이어트와 같은 일상 기록이나 유명 관광지에서의 찍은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공유하는 행위를 뜻하는 말로 바뀌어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이후 매출 회복을 기대했던 소비재 기업들은 다카 열풍에 떨떠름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커 중국인 관광객들이 사진 찍기에 바빠 지갑을 열지 않아서인데요. 오늘은 다카 열풍이 어떠한 이유로 트렌드로 자리 잡았는지, 기업들에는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엠지세대 여행 경험 쌓는 경향 강해 돈 쓰기보다 사진 찍기 선호. 월스트리트 저널 더블유에스제이는 중국의 다카 열풍이 불기 시작하면서 유커들의 관광 트렌드가 돈을 쓰는 문화에서 사진을 찍는 문화로 바뀌었다고 전했습니다. 이 같은 변화는 사십 세대 미만의 중국의 엠지세대가 주도하고 있는데요. 여행 데이터 제공업체인 중국 트레이딩 데스크에 따르면 중국 여행객의 육십삼 퍼센트는 사십 세 미만으로 이들은 여행을 통해 쇼핑보다는 경험을 쌓으려는 경향이 강하다고 설명합니다. 여행객들이 소비보다 인증샷 찍기에 치중하게 된 데는 중국판 인스타그램으로 불리는 에스엔에스 샤오홍슈의 영향이 컸습니다. 샤오홍슈는 소셜미디어 기능과 전자상거래 기능을 합친 플랫폼입니다. 중국판 틱톡인 숏폼 콘텐츠 플랫폼인 더우인도 다카 열풍에 한몫했습니다. 해당 플랫폼에서 자신이 맛본 음식과 관광지 사진을 찍어 해시태그와 함께 게재하는 다카 유행이 불면서 부지런히 유명 관광지에서 인증샷을 찍어 에스엔에스에 게재하는 이른바 다카족까지 생겨났다고 합니다. 다카 열풍이 불면서 중국에는 에스엔에스상에서 유명세를 탄 관광지를 중심으로 이른바 다카 투어를 제공하는 여행사까지 등장했습니다. 이코노미스트는 이 같은 유행이 유명 관광 명소를 다녀왔다는 것을 타인에게 과시하려는 목적에서 비롯된 행위라고 지적했습니다. 화장품 명품 기업, 유커 고객 줄자, 매출 타격이처럼 중국 관광객들이 돈을 쓰는 데보다 사진을 찍는 데 치중하게 되면서 유커들을 대상으로 큰 매출을 올리던 기업들은 큰 타격을 입게 됐습니다. 화장품 기업들은 중국의 다카 열풍에 직격탄을 맞은 대표적인 업종 중 하나입니다. 화장품 업계는 팬데믹 종료 이후 중국 시장에서 매출이 대폭 늘 것으로 기대해왔는데요.
코로나십구 확산 이전만 해도 중국인들이 면세점과 인기 관광지 내의 소매점에서 막대한 물량을 구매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에스티로더는 지난달 일 일 실적 발표에서 아시아 시장에서 기대와 달리 저조한 매출을 거뒀다고 밝혔습니다. 아시아 시장은 에스티로더 전체 매출의 삼분의 일을 차지합니다. 매출 둔화 여파로 결국 에스티로더는 이천이십사 회계 연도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 전망치를 기존 삼 점 오영삼, 칠십오 달러에서 이 점 영팔이, 서른다섯 달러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매출이 줄어든 원인으로는 여행자를 상대로 한 소매점 판매가 부진한 것이 원인으로 꼽혔습니다. 팬데믹 이전만 해도 면세 쇼핑을 포함한 여행 소매 매출은 중국 전체 매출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했는데 이 비율이 급격히 감소했다는 것입니다. 매출이 급감한 여파로 에스티로더의 주가는 지난달 일 일 전 거래일 백이십팔 점 팔칠 달러 대비 십팔 점 구 퍼센트나 하락하면서 일주당 백사 점 오일 달러의 장을 마감했습니다. 이는 육 년 만에 최저치로 천구백구십오 년 에스티로더가 뉴욕 증시 상장한 이래 일간 기준 최대 낙폭이기도 합니다. 프랑스 화장품 회사인 로레알도 삼 분기 동아시아 시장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사 점 팔 퍼센트 하락하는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중국 시장에서 여행 소매 매출이 회사의 기대치에 못 미치면서 저조한 성과를 거뒀습니다. 일본의 화장품 브랜드 시세이도도 중국 시장과 여행 소매 매출 둔화를 이유로 이천이십사 년 회계연도 연간 수익 전망을 삼십육 퍼센트 하향 조정했습니다. 화장품뿐만 아니라 명품 업계도 다카 열풍에 적지 않은 타격을 입은 것으로 보입니다. 투자은행 바클리와 모건 스탠리의 애널리스트들은 중국 소비자들의 수요 감소를 이유로 루이비통을 소유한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 엘브이엠에이치의 투자 등급을 비중 확대해서 동일 비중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워라밸 없는 직장인여가 기록에 집착 시선도 기업들은 다카 열풍을 반기지 않는 모양새지만 이코노미스트는 중국 청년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른 어쩔 수 없는 변화라고 설명합니다. 중국 직장인들의 경우 입사한 지 일 년이 지나지 않으면 공휴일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유급 휴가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또한 대다수의 직장인은 무보수로 초과 근무를 하는 등 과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사실상 일 년 중 대부분의 날을 직장에서 보내는 게 일상이 된 것입니다. 이를 틈타 에스엔에스인 더우인은 모든 순간을 중요하게 생각하라는 문구를 슬로건으로 내세우며 지친 중국인들의 마음을 공략했습니다. 직장인들에게 여행과 같이 즐거웠던 순간들을 사진으로 남기라는 메시지를 던진 것입니다. 워라밸이 지켜지지 않는 중국의 근로 환경을 고려한다면 앞으로도 다카 열풍은 장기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유커들의 기대 중국 시장에서 막대한 수익을 올려왔던 기업들도 이제는 트렌드 변화에 발맞춰 매출 전략을 수정해야 할 듯 싶습니다.